구직 활동을 하는 저소득층 청년에게 정부가 지급하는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으로 수십만 원짜리 게임기를 사는 등 부적절하게 사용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은 구직 활동을 하는 저소득층 청년을 위한 것으로 수급자에게는 월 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포인트가 든 클린카드가 발급되는데요. 고용노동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청년구직 활동 지원금 수급자가 일시불로 지원금 삼십만 원 이상을 결제한 사례에 대해서 노동부 측에게 사용 내역을 소명해야 합니다. 대부분은 취업 준비를 위한 학원 수강료로 썼지만 문제는 부적절해 보이는 사용처도 있다는 점인데요. 한 수급자는 마트에서 사십여만 원의 게임기를 구매하고 사용 내역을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기재했습니다. 또한 다른 수급자는 오십만 원에 가까운 태블릿 피씨나 에어컨을 사기도 했습니다. 노동부는 사용 내역이 취지에 맞지 않을 경우 내용 부실로 분류하고 경고 조치를 하는데요. 경고를 두 번 받으면 한 달 동안 지원금을 못 받고 세 번 받으면 지원 자체가 중단됩니다.